I wanna give you what you want. Give you what you want. Every emotion that I felt, emotion that I felt.
안녕하세요, 베리들 베령이에요. 자, 여러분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미스트를 먼저 뿌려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집에서 스킨케어를 하고 왔고 그 다음에 작업실에 지금 와가지고 이거 미스트랑 크림을 한 번 더 발라주고 시작을 할게요. 크림은 요거 스킨앤랩의 베리어덤 릴리프밤 한 번 더 촉촉하게 발라줄게요. 오는 길에 건조해졌으니 제가 지금 피부가 좀 뒤집어졌거든요, 여러분. 원래 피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너무 좋아서 만족을 했었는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뒤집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뒤집어진 김에 스킨앤랩에서 나온 배리어 라인을 다 쓰고 있거든요. 사실 어제 한 번 썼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요거를 써보는 중입니다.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좀 더 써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선크림 또 발라줄게요. 선크림 이니스프리 트루케어 요거 논나노 무기자차. 약간 얼굴빛이 조금 하얘진 것 같지 않아요, 저? 약간 이 머리를 흑백으로 염색을 해서 그런가? 얼굴이 좀 더 이렇게 환해 보여, 지금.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약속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딱 나가기 전에 하는 Get Ready With Me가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해야 돼. 이렇게 선크림까지 다 발라주고 그 다음에 쿠션은 롬앤 클리어 커버 쿠션 이거 해줄게요. 맞아요. 여러분 저 염색했어요. 블랙에서 블랙으로. <laughs> 더 까맣고 뭔가 까매서 그런가 진짜 얼굴이 좀 더 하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쿨톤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흑발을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거 흑발도 딱 처음에 봤을 때는 되게 예쁜 블랙인데 쿨 블랙으로 나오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머리를 감고 이러면은 머리가 색깔이 좀 빠지거든요. 근데 그 빠질 때 이게 블랙에서 붉은기 도는 갈색으로 물이 빠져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진짜 보기 싫거든요. 완전 햇빛에 받으면 완전 짙은 고동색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되는데 지금 햇빛을 받고 있는데도 머리가 너무 까매. 너무 마음에 들어. 머리 안 빠졌으면 좋겠어, 진짜.
이렇게 쿠션 마무리 해줄게요. 그 다음에 쉐딩. 지금 이 소리가 제가 작업실에서 냉장고를 처음 개시를 했거든요. 처음 이제 전기를 꼽았는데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네요. 입술도 한번. 오늘 너무 오랜만에 약속이라 너무너무 설레요. 간만에 서울을 나가봅니다. 열심히 돌려 깎아줍니다. 그 다음에 눈썹 갈게요. 눈썹은 이거 스카이치코. 이것도 요즘 잘 쓰고 있는 브로우 펜슬이에요. 블랙인데 되게 예쁜 블랙이라고 해야 되나? 애쉬 그레이. 이렇게 눈썹. 눈썹까지 빨리 넘어갈게요, 여러분. 마음에 들어. 그다음에 이거 힌스 브로우 쉐이퍼로 짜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밑바탕을 좀 만들어준 상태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뭘로 할 거냐면 제가 이 니트를 <laughs> 한 2달 전에 사놓고 오늘 처음 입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니트를 살 때 딱 들었던 메이크업 생각이 전화 왔어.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레드 립 메이크업을 하면 너무 예쁘겠다. 이 생각이 딱 나는 거죠. 그래가지고 딱 구매를 했는데 뭔가 생각이 좀 바뀌었어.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아이 메이크업도 조금 살짝 cool brown에 cool 누드 베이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미샤의 런던 아이 요걸로 베이스를 잡아볼게요. 그냥 넓게 얇게 깔아줄게요. 근데 한 번도 저도 지금 해본 게 아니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메이크업이 나올지. 큰일이네. 예쁘게 나와야 이러고 외출을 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가볍게만 쓸어줬어요. 그다음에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나왔죠, 여러분. 이거 바비브라운 섀도우 팔레트인데 이 중에서 여기 있는 거 쿨 브라운 색상 요거를 쌍꺼풀 라인 안쪽에 채워줄게요. 이거 딱 하면은 바로 깊이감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바로 음영이 싹 잡힙니다. 남은 양으로 언더까지.
오늘 아이 메이크업 색조는 이게 끝이에요. 헉, 어때요, 여러분? 딱 섀도우 두 개만 썼는데 지금 음영이 딱 잡혔죠? 좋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애교살. 제가 지금 살짝 급해 보이나요, 여러분? <laughs> 마음이 조금 급해. 그 다음에 요거 머스트해브 펜슬로 요 언더 뒤트임을 해줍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똑같은 걸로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애교살 만들어주고 요거 아까 쉐딩 사용해서 밑에 그림자 넣어줄게요. 와우, 좋아, 아주 좋아. 요러. 그다음에 마스카라도 바로 해줄게요. 마스카라 매끈 볼륨. 여러분, 제가 요즘에 속눈썹 영양제를 좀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자랐어요. 속눈썹이 원래 여기 가운데 부분이 살짝 비었었거든요. 좀 짧았었어요. 다른 속눈썹들보다. 이 사이에 있는 속눈썹이 되게 짧았었는데 그게 길어진 거야. 너무 신기해. 그리고 길어지고 좀 탄탄해졌다고 해야 되나? 탄탄해져서 좀 속눈썹이 조금 더 진해 보여요. 뭔가 숱이 많아 보인다고 해야 되나? 너무 신기해. 진짜 이렇게 보면 헉, 여기 진짜 이렇게 길어졌어. 뭐 웬일이야. 너무 신기 뻥기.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안 그렸구나. 여기 있는 거 해야겠다. 아까 그거 바비 브라운에서 이거 제일 어두운 컬러 사용할게요. 사용해서 눈꼬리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언더 부분에 이렇게 하면 눈이 좀 더 아래가 좀 더 짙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 썼던 거 이거 쿨 브라운 색상 있죠? 좀 좁은 브러쉬로 삼각존 다시 한번 정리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음영을 줬고 블러셔도 사실 좀 고민이에요. 지금 어떤 걸 쓸지. 그래서 입술 먼저 해볼게요. 입술 이거 휘그 섀도우 먼저 베이스로 깔아볼게요. 약간 핑크 베이지, 누드 베이지 막 이런 느낌 있죠, 여러분? 이렇게 오버립을 만들어준 다음에 헉, 너무 예쁘다. 이거 하나만 해도 너무 예쁜데?
좋아, 좋아. 너무 괜찮다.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오랜만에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거 샤넬의 핑크 브라운 컬러예요. 요거를 한 번 더 안쪽에 발라줘 보는 거죠. 요렇게. 색깔이 거의 비슷한데 이게 조금 더 살짝 브라운기가 한 방울 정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헉! 너무 예쁜 것 같아. 어떡해? 여러분, 너무 예쁜데요? 미쳤는데? 헉? 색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머, 어떡해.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어머, 웬일이니? 딱 내가 원했던, 딱 생각했던 그 색깔이야, 지금. 어머, 어머, 어머. 도랏. 너무 예쁘다, 이거. 립 조합 미쳤다. 헉! 도란맨. 너무 예쁜데? 오늘은 이 휘그 섀도우로 아마 블러셔를 한번 해볼까요? 휘그 섀도우로 블러셔를 같이 해보는 거지. 여기다가 찍을까요? 여기다가 톡톡톡톡톡 찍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이상하면 지우면 되지. 헉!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펴발라볼게요. 살짝 여기 딱 그 광대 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여러분 너무 괜찮은데요, 이거? 이거 블러셔로 써도 진짜 예쁘다. 이런 거 이렇게 손으로 해줄 때는 진짜 손에 힘을 빼고 톡톡톡톡톡 여러 번, 여러 번 펴발라야 돼요. 그래야 베이스가 안 밀리거든요. 사사사사, 완전 사사사사사사사 그런 느낌? 이렇게 이런 느낌? 근데 너무 진해! 너무 진해요. <laughs> 너무 예쁜데 너무 진하다. 요걸로 그냥 한번 죽여줄게. 경계선도 좀 펴주고. 딱 제가 생각했던 그런 색조거든요, 지금? <gasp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떡해. 입술이 너무 예쁜데? <laughs> 혼자 지금 난리 났어. 일단 너무 예쁜데 또 하나만 쓰긴 뭐하니까 여기 포에트리. 요거를 진짜 소량만 여기 중앙에 찍어줄게요. 살짝 동그랗게. 요런 느낌? 어때, 어때? 아, 너무 진하다. 오늘 왜 이렇게 발색이 잘 진하게 되는 거야? 이렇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메이크업을 완성을 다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이 픽서를 쓸 날이 드디어 온 것 같네요. 초강력 메이크업 픽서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제가 예전에 샀는데 나갈 데가 없으니까 할 그 필요가 없더라고요. 근데 오늘 오랜만에 외출을 하니까 이거를 해보고 정말 마스크에 덜 묻어나는지 나름대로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다 메이크업을 완성해주고 뿌려볼게요. 좀 이렇게 뿌려놓고 건조를 시켜야겠죠? 자, 이렇게 건조를 시키고 완성이 되는 동안 저는 그럼 헤어스타일링을 해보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왔고 오랜만에 귀걸이도 한번 세트 세트로 해볼까요? 짜잔! 여러분, 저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고 왔습니다. 원래 제가 이 니트에 하려고 했던 레드립 메이크업보다 지금 오늘 해본 메이크업이 더 마음에 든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서 쿨 브라운 음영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I wanna give you what you want. Give you what you want. Every emotion that I felt. Emotion that I felt.